여성의 번호를 따는 데 있어서 외모와 멘트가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영상이 전혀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 다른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현실 픽업 알려주는 남자 빅터입니다. 여러분은 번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대부분이 외모와 멘트를 꼽으실 겁니다. 번따 관련 유튜브 콘텐츠에 달리는 댓글들만 봐도 잘생겨서 딴 거다, 다 필요 없고 잘생기면 여자가 알아서 준다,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분량이 너무 길어지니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모는 좋을수록 유리한 건 맞지만 결코 전부는 아닙니다. 평범한 외모로도 번호를 잘 따는 사람이 수두룩하며 저에게 실전 코칭을 받는 수강생 중에는 키 크고 외모 좋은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외모가 전부라면 이 키 크고 잘생긴 수강생들은 왜 저한테 수십만 원의 수강료를 지출하면서 번호 따는 걸 배우러 오는 걸까요? 멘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선하고 참신한 멘트를 쓴다고 해서 여자가 번호를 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진부하고 뻔한 멘트라 하더라도 좋은 바이브를 풍겼을 때 번호를 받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가장 중요한 요소일까요? 번호를 딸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사회적 지능과 바이브입니다. 사회적 지능부터 설명드려 볼게요. 사회적 지능이란 쉽게 말해서 사회성에 필요한 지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주어진 상황, 속해 있는 공간, 소셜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을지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직관적으로 말하면 눈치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번호를 따는 상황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출퇴근 시간 지하철 내부에 사람이 많이 타고 있는 상황이라 가정을 해볼게요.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라는 마음으로 주변 시선 다 쌩까고 여자에게 번호를 물어보면 여자가 그 용기의 매력을 느껴서 번호를 줄까요? 아니면 주변의 모든 시선을 받게 되는 것에 부담감을 느끼고 이러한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버린 남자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까요? 하물며 이 상황은 굉장히 정적인 상황이며 다음 역에 도착할 때까지는 자리를 뜨고 싶어도 뜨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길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길을 가고 있는데 낯선 남자가 갑자기 다짜고짜 말을 걸더니 마음에 든다고 번호를 달라고 하면 여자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상대 남자가 잘생기건 못생기건 마음에 들던 안 들던 길에서 갑자기 낯선 남자가 나타나서 마음에 든다고 번호를 물어보는 행위는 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터무니없고 뜬금없는 상황입니다. 남자 입장에서야 마음에 들면 번호를 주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까는 거다, 이렇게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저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외모 수준이 높은 여자들은 길에서 번따를 자주 당하기도 하고 길에서 이성의 번호를 따는 일은 이제는 사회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일이라서 여자들은 이러한 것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은 머릿속으로 인지는 하고 있지만 막상 이런 상황에 직접 맞닥뜨리면 당황하게 되고 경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 흔히 말하는 번따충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유튜브 컨텐츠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서 길거리 번따에 대한 여자들의 인식은 거의 바닥인 수준이에요. 이렇게 상대 여자가 어떤 생각인지 어떤 감정인지도 모른 채 사회적 지능이 결여된 채로 그저 무지성으로 마음에 드니까 번호를 달라고 하니 그렇게 까이는 거고, 번호를 따더라도 애프터까지 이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상호작용을 하면서 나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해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너가 무슨 생각하는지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하고, 이런 게 바로 사회적 지능입니다. 예시를 들자면 다음과 같은 멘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이상해 보일 수 있는 거 알고 있다. 좀 뜬금없긴 하지만 당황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한다. 나라도 길에서 낯선 사람이 갑자기 다짜고짜 마음에 든다고 다가오면 거부감이 들 것 같다. 시간 오래 뺏을 생각 추호도 없다. 순수한 마음만 전달하고 싶을 뿐이지 부담감을 주고 싶진 않다. 부담스러우면 내가 번호를 찍어주겠다 생각해보고 편하게 연락 주면 된다. 이런 말들은 상대 여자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내포하기 때문에 경계심을 허물게 하고 좀 더 의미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하죠. 앞서 말했듯이 요즘 같은 길거리 번따남에 대한 인식이 바닥인 현 메타에서 다짜고짜 맘에 드니 번호 달라는 식의 사회적 지능이 결여된 어프로치는 제대로 된 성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바이브. 바이브는 그 사람이 풍기는 전체적인 느낌, 아우라, 포스 등을 말합니다. 바이브는 워낙 중요해서 이거에 대해 깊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분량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간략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멘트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어떤 바이브로 메시지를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상대가 받는 느낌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저기요라는 멘트만 봐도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좋은 바이브로 외친 저기요에는 웬만한 여자들은 발걸음을 멈추지만 찐따 바이브로 외친 저기요는 고개를 돌려서 눈길은 줄 수 있어도 발걸음을 멈추게 할 수는 없죠. 군대에서 이등병과 병장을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말을 하며 같은 행동을 하지만 그 둘에서 느껴지는 차이는 명확하죠.
긴장해 보이고 자신감 없고 여유 없고 말에 힘이 없으며 어버버대고 잔뜩 영향받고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찐따 바이브의 특징이며, 반대로 전혀 긴장하지 않고 능숙해 보이며 자신감 있고 말에는 힘이 있으며 여유 있는 말투와 몸짓 등이 좋은 바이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혹 너무 능숙해 보이면 너무 선수 같아 보여서 싫다는 여자 연애 유튜버들이 있는데 그냥 가볍게 무시하시면 됩니다. 물론 어느 정도 긴장하고 서투른 모습에 진정성을 느끼고 여기에 귀여움을 느낄 수 있지만 이건 남자의 외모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가능한 일이며 상대 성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고 높은 등급의 여자일수록 거의 먹히지가 않는 방법입니다. 여자들은 찐따의 단 하나뿐인 애인이 되느니 수컷 우두머리의 10번째 애인이 되길 원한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신보다 높은 가치의 남자를 원합니다. 번호를 따는 그 짧은 순간에서는 외모 말고는 높은 가치를 증명할 만한 게 없지만 좋은 바이브를 풍김으로써 순식간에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즉, 좋은 바이브는 여자에게 번호를 줄 명분을 주기도 하는 거죠. 이처럼 가장 중요하며 가장 막강한 효과를 내는 게 이 바이브라는 것이고 그만큼 형성하거나 교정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바이브를 개선하는 방법은 좋은 바이브를 가진 연예인이나 배우를 보면서 미러링을 하거나 녹화, 녹음 등을 통해서 스스로를 교정하는 법도 있고 전문 트레이너에게 교육을 받는 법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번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사회적 지능과 바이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다 필요 없고 잘생기면 알아서 준다, 이딴 종류의 댓글들이 많이 달릴 것 같은데 이런 와꾸만능론자들은 댓글을 달기 전에 스스로 얼마나 편협하고 비생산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번따를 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89만원 상당의 어프로치 비법서 체험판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카페에 오셔서 신청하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